JTBC 부부의 세계의 차해강 역할로 출연 중인 아역배우 정준원이 흡연 및 음주하는 사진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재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정준원 본체 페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장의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사진 속에서 아역배우 정준원은 술병 앞에서 친구들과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진에는 정준원과 친구 여럿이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진은 정준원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인데요. 전자담배 사진 위로 살사람이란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해당 게시물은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삭제되었으나 그 캡처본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생 미성년자인 정준원은 여덟 살에 데뷔해 이천십칠 년에 청소년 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인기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 출연해 세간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이번 논란은 앞으로 그가 배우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장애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정준원의 소속사인 다인 엔터테인먼트는 소속 배우의 관리에 미흡했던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현재 내부적으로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고 있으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연이어 터진 방송인들의 과거 학교폭력 사건 속에서 불량 청소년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만드는 정준원의 흡연 음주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